이어서 어, 박영선 목사님의 신학 사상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볼 건데, 제목을 남포교회 교인들은 알고 있을까라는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박영선 목사께서 박영선 목사님께서 유진 피터슨의 책을 추천한다는 것이 얼마나 우려스러운 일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듯이 mentality의 핵심 키워드가 무엇인가, 신성한 내면의 구상화, 의미와 통일성, 도약을 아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야말로 남포교회 교인들이 바른 신학의 길을 가기를 원한다면 박영선 목사가 추천하는 이런 부활을 살라 이런 책보다는 mentality의 핵심 키워드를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본론에 들어가서 이어서 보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박영선 목사가 추천하는 책 부활을 살라, 살라를 살펴보고 있는데, 거듭난다는 걸 말하면서 말하니까 이제 그러면은 어, 실제적으로 뭐냐? 정통 기독교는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우리가 이런 거를 잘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에 디에이 칼슨이 요한복음 삼 장 육 절을 주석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육 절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아멘. 이 말씀에 대해서 여기에서 주석할 때 영이라고 말할 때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은 개과천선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본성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개과천선한다라는 것은 뭘 말하겠습니까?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중생론이다라는 거예요. 이 차이. 그러니까 수양론이냐 중생론이냐 이게 선명해야 되는 거예요. 칼슨의 이 칼슨의 이 주석에서 말하는 개과천선이라는 말을 우리가 똑바르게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 이것이 개과천선하는 것이 아니다, 수양론이 아니다, 이걸 똑바르게 알고 새로운 본성이다 라는 거예요. 볼코프는 뭐라고 했을까요? 볼코프의 조직신학. 그러니까 집안에 내가 정말 기독교 신앙으로 기본으로 가기 위해서는 그 어떤 집의 다른 책보다도 볼코프의 조직신학을 구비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볼코프가 뭐라 했을까요? 중생이란 인간 안에 새로운 영적 생명의 원소를 주입하고 성령의 영향 아래 하나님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생명을 탄생, 탄생시키는 새로운 변화다. 영혼의 지배적 성향이 근본적으로 변화하는 것이다. 변화하는 것이다. 원리적으로 이 변화는 전인적으로 일어난다. 중생은 전인적으로, 즉 지성적, 정서적, 도덕적으로, 어, 즉 이 영향을 주는, 여기, 여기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인간 본성의 즉각적인 변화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볼코프의 조직신학에서 말하는 걸 보면 어떻습니까? 중생이라는 것은 인간 안에 새로운 영적 생명의 원소, principle, 이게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이렇게 주입이 되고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변화가 전인적으로 일어난다. 그러니까 여기 전인적, 여기 지, 지성, 정서, 도덕적으로의 이 즉각적인 변화가 일어난다 라고 했을 때 그런, 그러니까 인격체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는 거죠. 제가 왜 의미와 통일성을 말하겠어요? 의미와 통일성을 책을 읽으신 분들은 이런 말, 그러니까 전인적으로 지성적, 정서적, 도덕적이다라고 했을 때 이 의미와 통일성에 대한 의미가 조금은 이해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란, 계속 말씀드리듯이 구원론은 인간론이다라고 했을 때 이 인간에 대한 관점이 뭐냐, 인간을 뭘로 규정하느냐에 따라서 구원론이 완전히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삶에 있어서 인격체가 뭘 원하느냐, 새로운 존재로의 변화로부터 시작해서 인간의 인격체에 뭘 인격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런 것들을 올바르게 알고 가야 합니다. 유진 피터슨, 그러니까 제가 여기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이제 하나의 이 결론적 요약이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듭난다는 것은 유진 피터슨이 말하는 것처럼 이 세상의 가치를 떠나야 된다. 그러면서 그게 뭐라고요? 깨달음이다. 여기 아마존닷컴에서 로렌스 말했듯이 Christian chain master 이런 거 말하는 것처럼 awareness 이런 게 아니고 여기 말했듯이 뭐예요? 새로운 본성. 카슨이 말한 것처럼 새로운 본성, 새로운 변화, 전인적인 변화. 그래서 영혼의 지배적인 성향이 바뀌는 것이다. 이게 중생이다. 인간이 결코 할 수 없다. 왜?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걸 다시 한번 이제 생각해 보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유진 피터슨은 렉시오 디비나를 말했어요. 이 렉시오 디비나의 마지막이자 그것을 완결짓는 요소는 뭐냐? 관상이에요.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걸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 유진 피터슨이 말한 거예요. 제가 폰트를 이렇게 파란색으로 말하지 않았는데, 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관상의 영성이라는 걸 제가 뭐라 했습니까? 습득적 관상기도. 그러니까 유진 피터슨은 이 라인에 있어요. 습득적 관상기도. 습득적 관상기도는 뭐라고 했습니까? 인간의 이성적 자, 작용. 그러니까 이 현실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
이런 거, 습득적 관상기도, 이런 걸 뭐라 했습니까? 일상의 영성이라 했어요. 그러나 이 습득적 관상을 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반드시 어디로 가더라? 주부적 관상기도, 무념무상의 세계로 가더라라는 거예요. 이거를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 contemplatio 이렇게 했잖아요. 렉시오 디비나의 마지막이자, 여기 제가 여기 요 부분 요 폰트를 안 바꿨다 했잖아요. 파란색으로 작게 했어야 되는데 여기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여기 이 책을 먹어라. 예, 백팔십육 페이지. 렉시오 디비나, 렉시오 디비나의 마지막이자 그것을 완결짓는 요소가 뭐냐? 관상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날의 사, 일상에서 산다. 읽고 묵상하고 기도한 텍스트를 나날의 일상에서 살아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관상의 전형은, 전형은 수녀와 수도, 어, 수사들이 하는 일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그 영성이라는 걸 말하면서 그 관상의 영성을 말할 때 이 유진 피터슨이 말하는 것은 이렇게 삶을 살아내는 거, 현실에서 살아낸다 라는 걸 이제 계속 강조하고 그걸 말해요. 그러나 그런 것들에 있어서 계속 말해왔던 거, 그러니까 그 영성에 있어서 어떤 관점으로 말하고 있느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관상의 삶이 어떤 영성의 흐름의 라인에 있는가, 이걸 잘 봐야 된다는 거죠. 여기 또 이 사람 뭐랬습니까? 유진 피터슨이 나는 수도원에서 행하는 관상에 대해서 아무런 이의도 없다. 비판하지도 않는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수도원에서 일어나는 영성이라는 게 뭡니까? 여기 말했듯이 주부적 관상기도. 그러니까 유진 피터슨의 말을 잘 들어보면 이 일상에서의 영성, 현실에서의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것, 습득적 관상기도는 자기는 나는 이쪽이야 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수도원에 생활하는 주부적 관상기도, 나는 이걸 비판하지도 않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아무런 이의도 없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게 그런 사람들이 뭡니까? 이 더 이제 말하는 것, 더 노는 거, 여기 일상의 세계, 캐슬린 노리스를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일상이, 관상이라는 게 일상의 세계, 세탁, 예전, 그리고 여성의 일이라고 하는 거, 그런 세계 속에 할 수 있는 일을 이렇게 하는 일이 뭐냐? 그게 관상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뭐 안 해도 개혁신학이 말해왔던 그야말로 은혜의 수단, 말씀과 성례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어, 은혜를 누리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거, 그게 아닌 거예요. 이 현실에 이 모든 것들, 그게 계속 제가 말했잖아요. 카이퍼 말할 때 뭐라고 했어요? 이 일상의 모든 영역에, 그러니까 이 그걸 말했듯이 로만 카톨릭의 신지, 신지학, 그런 신비주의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뭡니까? 빨래하다가 밥하다가 뭐 일상에 살아가는 모든 일을 통해서도 굳이 성경이, 성경을 읽고 그렇게 안 해도 이런 일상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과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려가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모든 걸 다 주시고 역사하고 계시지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굳이 교회 갈 필요도 없고 이 현실의 삶에서 그냥 아 이게 하나님의 세계구나라고 계속 그냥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뭐 성경, 굳이 성경일 필요도 없고 굳이 기독교일 필요도 없는 거야. 말했듯이 에큐메니칼을 했잖아요. 뭐 어떻게 이게 모든 종교가 통합이 되겠습니까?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칼바르트처럼 뭐라고 했습니까? 저 지는 노을을 보면서도 그 찌리릿함, 엔디시아무스, 칼빈이 말했던 엔디시아무스, 그런 누미노제 이런 걸 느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뭘 의미하고 있느냐 이런 거를 잘 봐야 되죠. 남포교회 교인들은 알고 있을까요? 정말 심각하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 이 유진 피터슨이 얼마나 충격적인 말을 하는가 잘 보세요. 고의이건 실수이건 관상의 삶을 수용하기를 거부하면, 그 다음 잘 보세요. 우리는 사탄의 거짓말의 매개체가 될 위험에 처하게 되며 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탈육화할 위험에 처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 삶을 살아내는 거를 어? 잘못되면 이제 신비주의에 빠진다 이 소리가 되는 거예요. 이원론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 요 앞에 중요한 말이 이거죠. 관상의 삶을 수용하기를 거부하면 사탄의 거짓말의 매개체가 된다. 얼마나 충격적이고 무시무시한 말입니까? 결코 성경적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관상의 삶이라는 건 말했잖아요. 뭐라고요? 이 현실의 세계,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의 모든 영역에, 카이퍼로 말하자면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않는 영역은 한치도 없는 거죠. 그게 관상의 삶, 로만 카톨릭 신비주의, 뭔가 연결이 되시나요? 그런 것들이 만약 이걸 거부하면 어떠냐? 사탄의 거짓말의 매개체가 된다. 우리는 뭐라고요? 이 죄악된 세상을 보잖아요.
그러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먹은 거는 뭐예요? 뭐라고 말할 거예요? 이 현실의 부조리, 악한 세력들이 왕성하고 있는 거, 과거에 그렇게 했지만 실패한 거, 아무리 그렇게 영역 주권 부르지만 실패한 거, 그럼 뭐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이 다 있다면서요. 이런 것들을 잘 봐야 되고, 현실에, 현실에서 이상을 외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뭔 말하고 있나 잘 봐야 되는 거죠. 제가 말, 앞서 말했듯이 유진 피터슨의 그런 영적인 스승들이 뭐라고요? 로만 카톨릭 영성가들이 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더 말하지 않겠어요. 특별히 누굴 잘 봐야 된다? 토마스 머튼의 선, 선불교로 간 그런 모습들을 잘 봐야 된다 했습니다. 이런 거를 강영안 교수가 읽는다는 것, 백사십오 페이지에서 뭐예요? 이렇게 관상은 읽는 바를 살아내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한 요 유진 피터슨의 그 말을 그대로 인용하면서 요 책에 이 책을 먹어라 백팔십육 페이지 딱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참 이 강영안 교수 고신교단의 장로라 하면서도 고신교단의 장로인데 이렇게 렉시오 디비나 이 유진 피터슨 이렇게 따라가니까 유진 피터슨의 그런 어, 신학이나 영성이 뭐냐 이런 거 분별이 안 되는 거죠. 자, 조금 내려가면 뭐 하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이 부활을 살라의 이 부록에 이런 게 나와요. 부활의 삶에 관한 글을 쓴 작가. 여러분, 찰스 윌리엄스가 누구냐면 판타지 문학 모임, 그러니까 잉클리스, 잉클링스 멤버예요. 이 사람들이 뭐 했느냐? 재주술화, 시적 은유, 신화적 상상력, 신화를 새로 쓰기 이런 거예요. 거기에 뭡니까? 여기는 제가 아까 반복된 거고, 이 씨에스 루이스 이런 사람이 잉클링스 멤버죠. 이런 거를 잘 봐야 돼요. 재주술화, 신화적 상상력, 신화를 새로 쓴다. 여러분, 씨에스 루이스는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씨에스 루이스가 보는 근본적인 관점은 창조론에서부터도 안 맞아요. 그러니까 씨에스 루이스를 조금만 알고 제대로 가게 되면요, 씨에스 루이스를 따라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요 제, 이 재생 목록에서 씨에스 루이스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여기 캐슬린 노리스나 프레데릭 부크나 프리드리히 폰 휘겔이나 이런 사람들, 개신교 라인에 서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은 다 어떤 라인에 있는 사람이겠습니까? 로마 카톨릭 영성 라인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조금만 찾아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기 뒷부분, 그러니까 부활의 삶에 관한 글을 쓴 작가들, 여기에 제가 주목하여서 한 사람을 말하자면 존 헨리 뉴먼이에요. 이 사람이 누구냐? 옥스퍼드 운동의 주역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주요 이 인물 역할을 담당한 사람이다 이거예요. 옥스퍼드 운동이 뭐냐면 영국 교회를 과거 로만 카톨릭의 신앙과 전례로 되돌리는 운동입니다. 제가 뭐라고 했어요? 로이드 존스와 존 스토트의 분열 싸움을 해서 성공회가 완전히 변질이 돼 버렸다 했잖아요. 로마, 로이드 존스가 마지막이에요. 그나마. 근데 이 존 스토트가 존경한 인물들이 누구라고요? 로만 카톨릭. 그러니까 로만 카, 친로만 카톨릭적인 사람들이 있어 성공회 내부에. 그리고 결국 로잔대에 뭐 했습니까? 그런 내용들, 사상들이 결국 안에 들어와서 뭐예요? 사회 참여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뭐예요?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다 이런 방향으로 가게 되고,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서로 다 같은 거니까 우리 하나가 되자, ecumenical로 간다 이거예요. 그래서 유진 피터슨은 뭐라고 했느냐? 그는 교회 전체, 그러니까 존 헨리 뉴먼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냐면, 이 그는이라는 게 존 헨리 뉴먼이에요. 그는 교회 전체, 즉 초대교회와 현대교회, 교회 안과 밖을 하나로 이해하려고 애썼다. 그게 뭔데요? 로만 카톨릭으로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지금 박영선 목사가 기독교 신앙의 독특함이라고 말하면서 부활을 살라, 이 책을 추천해 줬다라는 건 뭐라고요? 여기에 유진 피터슨이 부활을 살라라는 이 책에 영성에 영향을 준 중요한 인물 중에 한 사람이 그 로만 카톨릭의 신비주의 영성가들이지만 그 중에서도 뭐라고요? 존 헨리 뉴먼이 있다 이거예요. 뭐 한 사람? 옥스퍼드 운동한 사람. 옥스, 이 로만 카톨릭으로 되돌리고 하는 사람. 찬송가도 있어요, 여러분. 찬송가 제목이 뭐냐? 삼백칠십구 장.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저도 많이 불렀죠. 이게 모르니까, 모르니까 이렇게 불렀어요. 하, 이렇게 생각하면 도대체 무슨 찬송을 불러야 하나 참 머리가 아파요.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에서 중요한 건 뭐라고? 더 충격적인 건 제가 뭐랬습니까? 예수님을 마스터라 부른다고요. 마스터라는 호칭은 영주주의와 같은 그런 밀교 그룹에서 영적인 안내자의 최고봉이에요. 쉽게 말하자면은 그런 영적인 안내자, 그 영적인 안내자가 왜 필요하다고요? 나라는 인간이 앞서 말했듯이 이 수양에 가는데, 개과천선에 가는데, 점점 더 이렇게 나아가는데 내 안에 빛을 채워주고 신성을 채워주는 그런 최고의 그런 레벨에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을 마스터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정통 기독교는 뭐라 한다고요? 예수님은 로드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다. 주 하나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진 피터슨이 말하는 예수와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그 의미가 그 본질에 있어서 완전히 다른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걸 잘 봐야 됩니다. 남포교회 교인들은 알고 있을까요? 부활을 살라라는 책을 읽으면서 자신들이, 여러분들이 읽고 있는, 남포교회 교인들이 읽고 있는 책이 도대체 어떤 유진 피터슨의 신학적 사상 영성이 어떤 건 줄 알고 있을까요? 무시무시한 거예요. 제가 제목을 일부러 이렇게 남포교회 교인들은 알고 있을까요? 내용과 일치되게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시대는 무섭습니다. 한 사람의 목회자의 영향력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이렇게 유진 피터슨의 관상의 영성으로 가면 결국 어디로 간다? 이렇게 로렌스 수사처럼 Christian chain master, 기독교 선불교가 돼버린다고요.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유진 피터슨 따라가면은 유진 피터슨의 영적인 스승으로 삼고 있는 그런 사람들, 일상의 영성, 습득적 관상, 주부적 관상기도, ecumenical로 간다. 이런 걸 알고 정말 이 시대의 이 신학의 변질, 인문학과 영성으로 가는 이 변질을 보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올바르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 믿음을 변질시키지 않도록 우린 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됩니다. 더 분별하시고 더 깨어있는 그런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성도로, 기독교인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